이번 알리 광군제차를 새 차처럼 만들고 싶은 분이라면 이 세 가지는 놓치면 안 돼요. 진짜 디테일링 끝판왕 조합입니다. 먼저 이 스팀 클리너 SGCB 자동차 디테일링 스티머인데, 세차할 때마다 엔진룸 청소하기가 참 번거로웠죠? 그런데 이제 이 스티머만 있으면 강력한 고온 스팀으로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. 고농도 화학물질 없이도 깨끗하게, 그리고 전기로 작동하니까 사용도 간편하죠. 백육십 도 고온 스팀으로 오염과 기름때를 싹 분해해요. 엔진룸 시트 틈새 도어 손잡이까지 찌든 때를 말끔하게 제거. 화학세제 없이도 살균력 최고라 차량 내부 관리에 완벽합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이 Foamboss 전기거품 분무기인데, 세차할 때 물만 끼얹으면 왠지 찝찝했었죠? 이제는 버튼만 눌러주면 고압물과 쫀쫀한 거품이 함께 분사되어 속이 다 시원해요. 배터리로 작동하니 사용도 간편하고 고농도 화학물질 없이도 깨끗하게 세차할 수 있다니 너무 좋던데요. 차뿐만 아니라 홈 가든에서도 사용하기 좋아서 활용도가 높아요. 고압 폼건이라 세차장급 거품이 쏟아져요. 손목 힘 필요 없이 버튼 한 번으로 폭포수 거품 세차 완성. 차뿐만 아니라 집 베란다나 정원 청소에도 딱이에요. 마지막은 바로 이 자동차 광택기입니다. 전기차 전용 왁싱기. 자동차 관리하다가 팔 아프고 힘들었던 분들 주목. 고작 백오십 와트의 저전력으로도 힘좋게 도장과 실링 글레이즈 작업을 깔끔하게 해주니 너무 좋던데요. 특히 무선 제품이 아니라 전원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서 더 편리해요. 밀초를 바르는 기능까지 있으니 자동차 미관을 시원하게 살려주는 기특한 제품이에요. 미대스토어에서 누적 판매 백이십육 건을 기록할 정도로 인기가 많으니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전기차 전용 설계로 도장면 보호와 광택 복원력이 압도적이에요. 실링 글레이즈, 왁스까지 다 되는 multi-tool이라 진짜 전문가급 피니시가 가능합니다. 요약하자면 세척은 Foamboss, 살균은 SGCB, 마무리는 광택기. 이번 광군제 특가 이 세트면 차가 진짜 새 차처럼 변합니다. 지금 아니면 일 년 기다려야 돼요.